주제로 넘어갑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이 12시 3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세 번째 주제는요. 제일 중요한 얘기예요. 대의원제 존폐 놓고 이재명 대 이낙연 최후 결전. 제가 늘 명낙대전이라고 말하는 최후의 승부처가 사실상 이 대의원제 존폐 여부로 결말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런가 하면요. 지금 벌써 민주당 내에서 이 대의원제를 놓고 슬슬 논쟁이 가열되는 분위기가 일고 있죠. 언론에서도 벌써 민주당이 이 대의원제 폐지를 놓고 민주당 내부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라는 보도를 하고 있어요. 이 시작은요, 사실은 이 친낙계, 이낙연 쪽 사람들이었어요. 이 낙지들이 이 문제를 시작한 거야. 윤건영 의원이 대놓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이 살려면 전권 혁신위원회를 만들어야 한다. 혁신위원회에 전권을 주라는 얘기죠. 즉, 네 당대표에서 물러나라는 얘기예요. 네가 당대표에서 물러나야 산다. 뭐 이런 식인데 참 그 얘기 들으면서 야, 윤건영, 니 서울대 나왔다 하고 동아일보에 있었고 청와대에 있었다 하더니 진짜 창의력 없다 라는 생각이 듭디다. 왜? 그 얘기 누가 맨 먼저 한 거다? 안철수가 한 거거든. 안철수 앞에는 누가 했었다? 김한길도 한 얘기거든. 김한길, 예, 혁신위원회 이런 거 들고 나왔었어요. 안철수 혁신위원회 들고 나왔었잖아. 툭하면 혁신이야. 박지원이 옛날에 민주통합당 박차고 나갈 때도 그때도 혁신 운운하면서 들고 나갔죠? 그 주승용도 그때 그랬어. 무슨 혁신이 무슨 만병통치약도 아니고요. 아니, 그 좀, 그리고 좀 시간이 바뀌고 뭐 사람이 바뀌고 하면은 좀 뭔가 좀 새로운 뭔가를 들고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참 창의력 부족 아니에요? 누가 보더라도 저 새끼 속에 뭐가 들었다, 저 새끼 뭔 속셈으로 저런다는 게 빤히 보이는 걸 이렇게 함부로, 참.
어쨌거나 그런 얘기가 나오자마자 이재명 대표가 바로 받아쳤습니다. 정청래 의원이 총대를 맸죠. 뭐라고? 혁신을 하려면 대의원제를 없애야 한다. 자, 그리고 돈봉투 사건을 가지고 난리 났는데 이 돈봉투 때문에 혁신을 해야 한다라는 얘기가 나왔다면 돈봉투 없애는 거, 돈봉투 결국 누구한테 돌린 건데? 대의원한테 돌린 거잖아. 대의원 숫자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 대의원들한테 돈봉투 돌리면은 뭐 당선된다고 생각하나 보지? 근데 권리당원한테 대의원제 없애버리고 권리당원들로만 이 문제를 해결하게 되면 어찌 된다? 예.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죠. 따라서 돈봉투가 쏘아올린 대의원제 폐지. 예. 이게 민주당 의총에서 갑론을박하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민주당 혁신행동이라는 당원들 모임에서도 대의원제를 폐지해야 한다는 요구가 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대의원제 폐지는요, 지난번 전당대회 때부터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니, 그 이전에 민주당 그 대선 경선 때부터 대의원제 폐지해야 된다는 얘기가 많았어요. 지금 뭐다? 당원들 숫자가 지금 뭐 100만, 200만 이렇게 되고 있는 판에, 예? 실제로 투표에 참여하는 당원들 수가 뭐 60만, 80만 이렇게 되는 판에, 자, 대의원들의 이 의사결정권이 너무 크다. 근데 이 대의원들을 당원들이 선출을 하는 건 모르겠는데 당협위원장들이 지명을 하지 않습니까? 이거 이래가지고 되겠냐? 그러면 결국에 국회의원들이 좌지우지한다는 얘기밖에 더 돼요? 안 되잖아. 이건 당내 민주주의가 아닌 거예요. 대의원을 뽑되 이 지구당 위원장이 지명하는 것이 아니라 밑에서 정말 당원들이 선출해가지고 올라왔다면 대의원제 놔둬도 크게 문제 없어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 지명을 하잖아. 임명을 하잖아. 그건 결국에 뭘 말하는 거야? 국회의원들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움에 그 자신들의 내부 결투를 통해서 자신들끼리 암투를 통해서 나눠 먹기를 한다는 얘기밖에 더 되겠냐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개혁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많이 나온 겁니다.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근데 이 얘기는 사실 오랫동안 많이 제기는 됐었습니다만 본격적으로 수면 위로 잘 안 올라왔었죠. 몇 번이나 올라올 뻔 올라올 뻔 하다 안 올라왔는데 이번에 본격화된 것이 바로 이 친낙계, 속칭 비명계가 전권혁신위원회 운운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대응할 필요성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혁신위원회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혁신의 내용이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죠? 게다가 지금 혁신위원회가 없는 게 아니에요. 장경태 의원이 혁신위원회를 이끌어 가고 있어요. 근데 그걸 제끼고 지들이 뭐 그걸 차지하겠다고? LA. 내가 볼 때는요, 지금 민주당의 혁신은요, 박광온이 나가리 되는 거예요. 지금 김남국 의원이 법사위원회에서 물러나고 그 자리를 누가 메꾼 줄 아세요? 박용진이 메꿨어. 법사위에 박용진이 들어갔다고. 이게 망통되게 생겼어, 이제 진짜 법사위가. 법사위에서 박용진이 사사건건 시비를 걸었는데 지금까지 민주당의 개혁법이라든지 각종 법안에서 사사건건 시비 문제 걸고 문제 제기하고 그랬는데 걔가 거기 법사위에 들어앉아 있으면 진짜 앞으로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겠어요. 짜증이 만빵이야. 근데 그 짓을 누가 했다? 원내대표 박광온이 한 거 아니야? 야, 진짜 짜증나 죽겠어 진짜. 하나하나 갉아먹고 있습니다. 이 갉아먹는 거를 바로 잡으려면 뭘 해야 된다? 현실적으로 대의원제 폐지밖에 없어요. 자, 비명계, 낙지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동문서답이라는 둥, 시기상조라는 둥. 하지만 이 낙지들도 완전히 반대는 못합니다. 심지어 김종민, 수박의 대명사 김종민도 대의원제 개선을 해야 된다. 폐지는 좀 아니지만 개선을 해야 된다라는 걸 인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대의원제 이대로 두면 안 된다는 거 인정하는 사람들 많아요. 조응천 같은 사람도 뭐라고 얘기했다? 대의원을 당협위원장이 임명하는 거 이거를 고치면 대의원제 놔둬도 되는 게 아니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즉 지금의 대의원제와는 상당히 다른 양상이 될 거라는 거예요. 즉 폐지되든 아니면 조금 개선이 되든 여하튼 지금의 국회의원들이 좌지우지하는 대의원 제도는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않을 거예요. 전적인 반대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벌써 이 낙지들도. 따라서 이 대의원들의 표 가치를 축소하든가 혹은 선출하는 방법을 바꾸든가 해서 대의원의 성격이라든지 이 그 영향력을 크게 줄이는 방향으로 갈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의 대의원과는 완전히 다를 겁니다. 여튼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다? 낙지들도 무조건 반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다는 겁니다. 결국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어떻게 된다? 아마도 이 친낙들은 이낙연 쪽에서는 대의원제를 적당히 개선하는 걸로 하면서 대신에 뭘로 한다? 자신들의 혁신위원회, 전권을 갖는 혁신위원회를 받아들여 달라는 식으로 딜을 칠 거예요. 자, 바로 이 부분인 거죠. 대의원제가 폐지되느냐, 아니면 일부 개선책만 나오고 그대로 존속하느냐, 그리고 여기 플러스에서 전권혁신위원회를 어떻게 구성하느냐는 거죠.
이낙연은요, 이 전권혁신위원회를 구성을 하면서 적당히 대의원제 개선책을 내주는 걸로 마무리 지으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전권혁신위원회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정세균이니 뭐 이런 사람들, 뭐 김부겸이니 이런 사람들이 갈 거예요. 소위 말하는 전직 국무총리들, 몇 달 전에 나온 적 있죠. 전직 국무총리 3인방이 그 자리를 차지할 거다. 뭐 이런 얘기 나왔다는 거 얘기 들으셨죠? 예, 그런 상황으로 몰고 갈 겁니다. 그러면서 이낙연의 입지를 만들려고 할 거예요. 결국에는 최종적인 충돌은 어디서 벌어지게 된다? 대의원제를 남겨둘 것이냐 폐지할 것이냐에서 벌어지게 될 겁니다. 이재명 대표도요, 혁신위원회 그 자체를 거부하지는 못할 거예요. 따라서 어떤 선에서 적당히 받아들이긴 해야 되는데 그 혁신의 내용을 뭘로 잡는다? 대의원제 폐지로 잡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혁신위원회가 어떤 것이 만들어진다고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한테 크게 손해 될 게 없을 겁니다. 오히려 당원들의 힘으로 낙지들, 수박들을 통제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거예요. 자, 이거를 낙지들이 몰라? 알지? 그럼 지들은 죽어도 대의원제 폐지 안 하려고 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표 쪽에서는, 이 친명계 쪽에서는 어떤 생각도 하고 있느냐? 당원들의 주장이, 당원들의 요구가 당의 의사결정에 그대로 반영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 그러니까 당원 총투표 이런 제도들을 많이 만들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지금 하는 얘기, 솔직히 말해서 이게 뭐 어마어마한 얘기인가요? 상식적인 얘기 아닙니까? 당원들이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최종적인 결정권은 당원들의 의사에 따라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 당원들이 아니라 임명직 대의원들이 결정권을 갖습니까? 왜 국회의원들이 결정권을 갖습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요, 당원들의 요구를 당 의사결정에 반영하는 것 너무나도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 민주주의에서 그러라고 당 만든 거 아니야? 정당은 우리 헌법에도 나와 있어요. 상향식 의사결정 구조를 가져야 돼요. 위에서 내리꽂는 게 아니라 밑에서 의사가 만들어져서 의견이 모아져서 위로 올라가는 이런 구조가 있어야 돼요. 그게 민주정당인 겁니다.
근데 그런 거를 만들자고 하는데 반대 못하죠. 하지만 친낙계들은 그거를 받아들이는 순간 자신들의 입지가 와장창 무너지고 더 나가서 공천도 받기 어려울 거라는 걸 알죠. 따라서 죽으나 사나 이 대의원제 폐지를 저지하려고 그럴 것이고 당원들에 의한 직접 민주정치 제도를 막으려고 할 겁니다. 결국에 여기에서 비명 친명 간의 정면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종종 쓰는 표현인 명낙대전이 여기에서 벌어지는 겁니다. 이재명과 이낙연의 전쟁. 근데 이게 왜 이게 명낙대전으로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느냐면 이낙연의 정계 복귀 시점하고 묘하게 맞물려요. 이낙연이 다음 달에 들어온대잖아. 그랬으면 다음 달, 아니 늦어도 8월이면 본격적으로 정치를 하겠다고 설칠 거예요. 근데 지금 이낙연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어? 공식적인 직책이 뭐가 있어? 없어요. 그렇다면 이 사람이 자신이 정치를 하기 위한 교두보가 필요할 건데 그 교두보는 뭐? 현실적으로 당대표밖에는 없는 거예요. 따라서 자기는 당대표를 얻어내려고 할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당대표가 누구야? 이재명이잖아. 그러면 싸움이 벌어질 수밖에 없겠죠. 결국에 대의원제라는 것을 놓고 갈등이 폭발하겠지만 실제 그 본질은 이재명과 이낙연의 2차전인 겁니다. 그게 혁신위원회냐 대의원제 폐지냐 이런 것들을 두고 격한 논쟁 형태로 나오겠지만 그 결과는 이재명이 죽느냐 이낙연이 죽느냐 둘 중 하나인 겁니다. 근데 이 시기가 빠르면 6월 하순, 늦으면 8월 붙을 거예요. 갈등이 폭발하다가 어느 순간 되면 쿠데타적 상황까지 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래요. 10월 달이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공천 이 부분이 얘기가 나올 거거든요. 공천 절차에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그때 전에 자신들은 이낙연은 그 당권을 장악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10월까지 이재명을 꺾지 못하면 탈당을 하든지 쿠데타를 일으키든지 뭔가를 할 겁니다. 그런데 이 시점이 뭐랑 또 맞물린다? 검찰의 이재명에 대한 재소환과 맞물리는 거예요.
지금부터 연기를 피우죠. 한 두세 달 뒤에 분명히 이걸 가지고, 그러니까 7, 8월에 또 이거 가지고 이재명 소환을 하려고 할 것이고, 그걸 가지고 또 9월, 10월경에 체포동의안 또 올릴 거예요. 그거랑 딱 맞아 떨어지는 거야, 시기적으로. 제가 말하는 게 조금씩 시기가 엇갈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엇비슷하게 나란히 벌어지게 될 거예요. 그게 딱 다음 달부터 10월 사이에 벌어질 일들입니다. 제가 8월 달을 제일 강조하는 이유는 8월부터 본격적인 갈등이 벌어질 것이고, 그 무렵 되면은 검찰이 이재명에 대해서 다시 소환하려고 하는 그런 태도를, 아니 노골적으로 드러낼 거예요. 체포동의안 또 나올지도 몰라. 추석 앞두고 추석 밥상에 올리려고. 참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검찰이 이렇게 나올 때, 야, 검찰이 저렇게 난동을 부리는데 우리 당내 갈등은 여기서 잠시 접자 라고 하는 게 정상이겠지. 근데 이낙연은 뭐, 야, 검찰이 이재명 때리고 있어, 이때 쳐야 돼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과연 인간입니까? 이게 아이고, 같은 당이라고 해도 돼? 참 이낙연 하는 꼬라지를 보면은요, 윤석열하고 싸우는 거에 매우 무능합니다. 검찰이 그 개지랄을 떨 때 윤석열을 전혀 통제하지 못했던 사람이 당시 이낙연 국무총리였죠. 검찰이 이 조국을 죽일 때 수수방관했던 게 이낙연이죠. 이낙연이 진짜 조국을 친 장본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검찰이 그 난동을 부릴 때 사실상 방관했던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방조범이거나 공범이거나 그런 거지. 즉 이낙연은요, 윤석열하고 싸울 생각이 전혀 없어요. 하지만 민주당 내에서는 죽어라 싸우고 싶은 겁니다. 솔직히 이낙연이 국민의힘에 대해서 뭐 톤 높여서 뭐 비판한 적 있어요? 설훈이, 김종민이 요즘에 윤석열한테 뭐 얘기하는 거 봤어요? 안 하지 않습니까? 얘들은 뭐에 특화되어 있는 애들이다? 자신들의 자신들이 자기 몫을, 자기 밥그릇이 중요한 자들인 거지. 그래서 그 밥그릇, 사실은 보면은 이 이낙연계는요, 자기 밥그릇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저 말도 안 되는 저 억지스러운 저 이낙연계가 왜 저렇게 잘 싸울까? 왜 저렇게 잘 없어지지 않을까? 이유는 간단해요. 걔들은 밥그릇을 놓고 싸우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더 나은 민주주의, 더 나은 사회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데 쟤들은 밥그릇을 가지고 싸우기 때문에 더 끈질기게 있는 겁니다. 마치 윤석열을 비롯한 적폐들이 잘 안 없어지는 것과 똑같은 이치인 거죠. 자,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laughs> 김선아님, 더 해먹을 결심이라고 하셨고요. 민구님, 당이 있어야 밥그릇도 있지. 아니요, 이 사람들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지들이 당을 만들면 된다고 생각해요. 아, 지들이 자신을 지들이 민주당의 주체라고 생각을 해. 제가 정말 깜짝깜짝 놀랐던 게, 그 호남 쪽에 그 오랫동안 호남 쪽에서 이렇게 대대로 정치를 해왔던 사람들 있죠. 또는 호남 엘리트 이런 사람들하고 민평련 요쪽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민주당의 주체이자 자신들이 민주당의 알맹이라고 생각을 해. 다른 사람들, 이재명도 그렇고 문재인도 그렇고 그 더 나가서 노무현도 그렇고 그 사람들은 비주류야. 어디서 굴러먹던 것들이 갑자기 들러와가지고 우리를 밀어낸 거다. 자신들을 알맹이들을 제낀 거라고 생각을 해. 정대철이니 김한길이니 뭐 그다음에 그 옛날에 그 뭐죠? 예. 아, 조 뭐더라? 하여튼 뭐 이런 사람들 다 이 사람들은 세습을 해왔거든요. 야당 그 민주당 쪽 이런 당직을. 예, 그런 사람들은 자신들이 알맹이라고 생각해요. 자신들이 민주당의 주축이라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자기들은 뭐다? 자신들이 주축이기 때문에 자신들이 당연히 찾을 걸 되찾아온다고 생각해요. 우리하고 틀려요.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지. 이런 사람들은요, 노무현이라는 사람도 되게 얕잡아 봤어. 솔직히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더 이상 건드릴 수 없는 존재가 됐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노무현 대통령을 좀 존중한 척하죠. 얼마나 노무현을 멸시했었는데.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그 문재인 당 대표 시절에 얼마나 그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는데. 오죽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 당대표 시절에 그 광주 그 5.18 묘지 가가지고 무릎을 꿇는 일까지 벌어졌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했는데? 그들은요, 자신들이 주축이라고 생각해요. 자신들이 민주당의 주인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라고 생각 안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개딸들이 설치는 걸 못 보는 거지.
지들이 주축이고 지들이 주인인데. <laughs> 지들이 대를 이어서 해왔는데. 예? 그러니까 조순형 의원 옛날 아시죠? 조순형 의원. 그 다음에 그 정대철 의원, 뭐 문희상 의원도 마찬가지. 또 누구 있습니까? 뭐 요런 사람들 있죠. 요런 사람들은 김한길도 마찬가지. 이런 사람들은 다 뭐다? 그 민주당 쪽의 이 당직이라든지 당대표라든지 국회의원 이런 자리를 거의 세습해오다시피 했어요. 아버지가 국회의원이었고 자기가 그대로 이어받는 거야. 이런 사람들은요. <laughs> 이 사람들 뿌리가 다 어디냐면은 이제 그 <clears throat> 친일 지주, 애매하게 있었던 친일 지주 뭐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해방되고 난 다음에 그 한민당을 만드는데요. 이 한민당이 지금 현재 민주당의 뿌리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민당의 주축이었던 이 친일 지주들, 그리고 친일 지주의 아들들이 이제 유학을 간다든지 뭐 서울의 대학, 경성제국대학 이런 데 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대학 교육을 받았던 친일 지주의 자제들이 민주당, 한민당, 당시 민주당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파, 구파 나누고 쭉 해왔는데 그렇게 이어오면서 자신들이 대를 이어서 민주당의 주축 세력이었는데 갑자기 노무현이 나타나가지고 <laughs> 당을 대중정당으로 바꾸려 그러네. 안 되는 거지, 자기들은. 그 조병옥 박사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다 그 사람들, 다 이어온 사람들. 자, 여러분들 이런 얘기는 따로 뭐 안 들어보셨죠? 제가 이 부분은요, 나중에 시간 잡아가지고요, 우리나라 수박의 뿌리에 대해서는 얘기를 제가 따로 한번 날 잡아서 특집을 한번 제가 한번 소개를 쭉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laughs> 자, 가을 영양제님, 윤건영 동아일보 출신. 예, 동아일보가 사실은 이 바로 그 한민당의 기관지처럼 돼 있었어요. <laughs> 솔직히 말하자면. 예, 그러니 왜 이낙연계가 왜 유독 동아일보하고 가까운지 여기서 약간 조금 만들어지는 부분이 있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예. 자, 한번 제가 날 잡아서요. 바로 이렇게 수박의 뿌리, 수박이 갑자기 나온 게 아니라는 거. 정말 뿌리 깊다라는 거. 이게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왜 근데 수박들이 우리가 볼 때는 이 민주당하고는 전혀 색깔도 안 맞는 저 이상한 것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자신들은 자신들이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이유, 예, 고기 제가 설명 한번 쫙 한번 날 잡아서 해드릴게요. 자, 조여사님, 민주당의 주축이라도 이제는 알 것 다 알잖아요. 국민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라고 하셨고요. 나 같은 사람도 고향이 전라도라도 못된 인간들은 절대 필요가 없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아이, 그럼요. 예. 우리 민주시민들은 이렇게 세습을 해온 적폐, 세습 수박, 세습 수박이네, 그죠? 예, 세습 수박들한테 안 속는다는 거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 내용을 좀 더, 저 같은 사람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그 알고 계신 것들을 쫙 정리해가지고 요게 요렇게 된 거입니다 라고 해서 팩트 체크를 해드리고 기원을 쭉 설명해드리는 거, 그게 제 역할이잖아요. 그죠? 날 잡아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천년바위님, 민주당은 밟아도 이재명은 밟지 않는다 라고 하셨고요. 예. 오드리님, 이재명 대표님밖에 없어요 라고 하셨고요. 최운자님, 이낙지 삼부토건 친척이잖아. 자, 요 얘기는 제가 몇 번, 최근 들어 좀 여러 차례 말씀해드렸죠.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삼부토건이 설치고 있는데 이 삼부토건의 뒤가 좀 그렇다. 한편으로는 김건희랑 연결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이낙연과 연결되어 있더라. 자, 결국에 얘네들이 삼부토건이 여러 차례 주가 조작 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데 걸리지 않는 이유는 그런 뿌리 깊은 양다리 때문에 생긴 게 아니겠느냐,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좀 해드렸었습니다. 그죠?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후원.